자, 그 다음에 또 분산 처리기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을 한다고 그랬는데, 연결하는 방법, 그러죠? 연결 방법에 따라서 연결 방식. 자, 앞에서도 이제 병렬 처리할 때도 한번 설명을 드리는 연결 방식을 topology 따라갑니다. Topology. 자, topology 형태에 따라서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자, 저기에 보니까 완전 연결, 뭐 부분 연결. 자, 그림들도 다음 페이지 계속 나오는데요. 자, 요것은 계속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중복되는 그런 어떤 형태가 있어요. 네. 자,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바로 뭐가 있냐면은 완전 연결 방식이에요. 완전 연결은 특징만 기억하면 됩니다. 완전 연결. 자, 요것은 어떤 사이트들이 발생이 이렇게 있었을 때, 그러죠? 만약에 5개가 있다. 요걸 갖다가 전부 다 연결하는 겁니다. 전부 다 연결. 그죠? 모든 걸 다이렉트로. 물론 회선에 지금 보니까 회선 수는 많아지겠죠. 그렇지만 직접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이렉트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요것은 모든 노드라고 하는데 모든 노드를 연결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렇죠? 네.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다이렉트로. 또 장애가 발생했어요. 이 회선이 끊겼습니다. 이쪽으로 우회 회선을 갖다가 확보할 수가 있죠. 장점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하나의 중요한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단점은 바로 뭘까요? 회선수가 너무 늘어납니다. 그래서 만약에 n개 노드일 때, n개 노드 시 어떠한 연결, 어떠한 저 회선수, 그러죠? 회선수는 어떻게 되느냐? 2분의 n에 n-1개만큼, 그러죠? 이 회선이 필요하다. 지금 5개다 하면은 바로 10개 회선이 필요합니다. 그죠? 자, 요 공식까지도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아. 네, n개 노드 시 필요로 하는 회선의 연결수는 바로 2분의 n의 n-1만큼. 결국은 바로 이제 설치 비용, 기본 비용이 상당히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징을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 연결. 모든 사이트가 시스템 내에 다른 사이트와 직접 연결되는 것이다. 직접 연결하기 때문에 기본 비용은 상당히 높아요. 설치 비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통신은 다이렉트로 연결되니까 굉장히 빠릅니다. 장애가 생겨도 굉장히 빨리 처리할 수가 있겠죠. 통신 비용, 그다음 신뢰성, 네, 이런 것들은 상당히 저희가 통신 비용을 줄일 수가 있고요. 그다음 신뢰성 상당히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완전 연결을 조금 변형한 것이 부분 연결이에요. 그러죠? 네, 부분 연결. 자, 이것은 뭐 쉽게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모든 걸 다 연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중에서, 그러죠? 이 그림으로 한다면은 몇 개만 연결시키는 거예요. 몇 개만. 그러죠? 이런 식으로. 아, 얘하고 연결하고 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전체가 아닌 저게 바로 부분 연결 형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층 구조가 있네요. 그러죠? 네. 그 다음으로는 계층 연결 있습니다. 트리 구조라고 하죠. 네. 계층 구조. 자, 계층 구조. 자, 전형적인 분산 시스템의 형태입니다. 여러 개의 어떠한 노드들을 갖다가 각 지역마다 설치를 하고 얘를 갖다가 연결을 시키고, 그러죠? 또 요거와 서버와 서버끼리 또 연결을 시켜주고, 또 요 어떠한 서버 밑에 또 다른, 그러죠? 네. 또 서버를 더 가지고 다시 계층 구조로 이렇게 연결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이것이 계층 구조 연결 또는 트리 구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각 시스템 내 사이트가 트리 모양으로 연결된 것이다. 루트들 제외한 각 사이트는 하나의 부모를 가지고 여러 개의 자식을 가진다. 자, 기본 비용은, 즉 설치 비용이네요. 부분 연결 비용은 좀 적게 들어가더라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지가 퍼지는 그 형태에 따라서 뭐 많은 어떠한 사이트들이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망가지더라도, 그러죠? 다른 거 동작할 수가 있죠. 그렇지만 가장 상위에 있는 것이 망가지면 어떻게 될까요? 하위가 또 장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다음 성형이 있죠? 네, 성형은 바로 계층형은 아까도 얘기했던 분산 처리에서 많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 성형은 바로 중앙 집중 처리 형태입니다. 중앙 집중 형태. 그래서 하나의 어떠한 중앙 호스트를 두고요. 앞에서 설명했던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구성되는 거. 이게 바로 성형이죠. 네, 별처럼 생겼다. 네, 크게 어려운 이야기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특징 한번 보겠습니다. 모든 사이트가 중앙 호스트에 직접 연결되어 있다. 그러죠? 네. 중앙 호스트를 경유해서 일단 이렇게 경로가 확보가 되기 때문에 통신 비용은 좀 적게 든다. 네. 얘하고 얘가 다이렉트로 연결되어 있잖아요. 뭐 요거하고 여기하고 연결시킬 수 있고, 요거에 그러니까 상당히 속도가 빨리 전송을 시킬 수가 있다. 그렇지만 장애는 얘가 망가졌을 때 전체 시스템이 어떠한 통신이 불가능하다. 자, 그런 특징들이 5번, 6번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링형도 있습니다. 링형. 네. 6번. 첫 번째로 링형이 있죠. 자, 링형의 특징은 바로 어떤 사이트들 갖다가 인접한 사이트를 갖다가 계속 연결하는 거예요. 연결하고 또 내 옆에 있는 거 연결하고 연결하고 하다 보면 동그랗게 되겠죠. 그러죠? 네, 이것이 링형이다. 자, 만드는 구조는 정말 상당히 간단합니다. 그렇죠? 자, 요것의 특징은 데이터를 갖다 이쪽으로도 보낼 수 있고 이쪽으로 보낼 수 있어요. 양방향 통신이 가능하다. 그렇지만 중간에서 노드가 끊겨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장애가 생겼을 때 좀 우회 회선 확보하기가 힘들죠. 그러죠? 네. 그 다음에 또 이걸 갖다가 거쳐서 가기 때문에 노드 수가 많으면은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얘를 다 거쳐서 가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어떠한 문제점도 갖고 있습니다.
자, 저기 또 설명을 보게 되면은 링형. 각 사이트는 정확히 다른 두 개의 사이트하고 물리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자, 정보 전달 방향, 단방향, 양방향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서로 인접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공평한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비용, 설치 비용은 바로 사이트 수, 금방 이야기한 대로 사이트가 많아지고 노드가 많아지면은 그만큼 설치 비용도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링을 또 이렇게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러죠? 설치 비용도 그러고, 그 다음에 통신 비용도 얘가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속도는 느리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야기한 대로 중간에서 만약 장애가 생겼을 때 통신이 불가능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버스형이 있습니다. 버스형. 자, 버스형 앞에서도 몇 번 이야기했습니다. 공유버스에는 가장 중요한 공유회선을 쓴다는 거예요. 공유회선. 그러죠? 하나의 회선을 쓰는 겁니다. 하나의 회선. 그래서 여기 사이트, 사이트 연결을 하는 것이죠. 그러죠? 네, 하나의 회선을 쓴다. 자, 요것의 이제 장점은 내가 불필요하면 요것만 딱 끊으면 되겠죠. 또 필요하면은 다시 설치하면 됩니다. 그러죠? 네. 단점으로는 중앙회선, 공유회선이 망가지면 전체가 다 마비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 다음에 어떠한 업무가 바쁘고 많은 데이터가 있을 때는 계속 이렇게 여러 개를 보낼 수 없어요. 만약에 애하고 애가, 앞에서 계속 설명해 왔던 건데, 애하고 애가 통신하고 있어요. 그럼 중간에서 보낼 수 있느냐? 중간에 못 보냅니다. 충돌이 발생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공유회선이다 보니까 하나의, 예? 그러죠? 데이터 전송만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 또 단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 그 이야기가, 네, 지금 저희 교재에 보게 되면은 6번 해서 다중접근 버스. 모든 사이트는 버스를 통해서 전송하는 그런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clears throat> 분산 시스템의 여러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분산 어떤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특성을 사실 좀 뒤에다가 좀 적어 놨는데요. 네, 분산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특성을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분산 파일이라고 하는 파일 시스템을 갖다 이용하는 거에 있어서 좀 특성을 적었는데요. 분산 어떤 시스템의 가장 중요한 특성이 하나가 있습니다. 특성은 바로 투명성이라는 것이 보장이 돼야 됩니다. 투명성. 그러죠? 네, 투명성이 보장돼야 된다. 자, 투명성의 개념. 또 분산 시스템 목적이라고까지도 할 수 있어요. 그러죠? 분산 시스템은 반드시 투명성이 보장돼야 된다. 그럼 투명성이 바로 뭐냐면은 분산 시스템에서 사용자 관점에서는 내가 사용하는 그 데이터 또는 사용하는 어떠한 자원, 그러죠? 그런 어떤 구조에 대해서 전혀 의식하지 않고 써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정리를 하면은 사용자 관점에서 사용자는 분산 자원, 그러죠? 분산 자원의 어떤 구조, 그러죠? 위치, 예? 예, 를 갖다가 의식하지 않고 하지 않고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 의식하지 않고 이용 가능한, 그러죠? 이용 가능한 그런 특성입니다. 그죠? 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면은 아까 앞에서 설명했는데, 자, 여기 서울 지역에, 그러죠? 여기 광주 지역에, 그 다음 여기 부산 지역에 이런 사이트들이 지금 만들어졌어요. 그러죠? 네트워크로 구성이 됐고요. 자, 여기도 뭐 데이터베이스도 있겠고, 많은 사용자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죠? 네. 그 다음에 여기도 연결되어 있겠죠? 네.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광주 지역의 어떤 사용자가 내가 데이터를 찾고 싶은 거예요. 만약 학생 데이터를 찾아가지고 성적을 검색하고 싶어요. 근데 이 사용자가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광주 지역에 있는지 서울에 있는지 부산에 있는지 의식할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사용자는 내가 원하는 어떤 질의어만 딱 던져주는 것이죠. 그러면 알아서 그 결과가 나와야 됩니다. 저게 바로 투명성이에요. 그러죠? 네. 그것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고 어떠한 구조로 되어 있고 또 심지어 어디가 망가졌고 저거 의식하지 않고 사용자는 분산 자원을 의식하지 않고 이용할 수 있는 특성. 그러죠? 그래서 이런 투명성에는 몇 가지가 지금 보여주고 있죠. 네. 위치의 투명성, 접근의 투명성, 중복의 투명성, 이주의 투명성, 병행제의 투명성. 저런 걸 의식하지 않고 바로 우리 사용자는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의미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분산 어떠한 파일 시스템, 분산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은 투명성 보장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분산 시스템에서는 어떤 여러 가지 자원들을 갖다가 이제 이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 자원들을 갖다가 이제 이주할 수 있습니다. 저게 바로 분산 시스템에서의 어떤 이주. 자, 이주라는 것은 이동할 수 있어요. 즉 내가 여기서 처리를 갖다가 뭔가를 갖다가 해야 되는데 처리가 안 되면 다른 곳에 있는 데이터를 처리할 수도 있고요. 그다음 프로그램을 보내서 처리할 수도 있고, 그러죠? 연산만 보내서 처리할 수도 있고. 그래서 분산 어떤 운영체제, 분산 시스템에서의 이주 방법, 세 가지 이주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것은 좀 기사시험에 많이 나오고 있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첫 번째가 뭐가 있냐, 연산 이주가 가능하다. 연산 이주. 그죠? 네. 그 다음 두 번째, 바로 데이터 이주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 프로세스를 갖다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연산 이주라는 것은 내가 여기서 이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는데 데이터를 가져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죠? 그러면은 연산자만 보냅니다. 그러죠? 이쪽에서 연산하라 이거예요. 그러죠? 네. 그래서 요청을 하게 되면은 처리해서 그 결과만 받을 수가 있어요. 저게 바로 연산 이주. 데이터 이주는 아예 이쪽에 있는 데이터 이주 가져옵니다. 가져와 가지고 내가 처리하겠다. 데이터 이주.
그 다음 프로그램을 보내는 겁니다. 차라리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 힘들어. 프로그램 보내서 여기서 처리하고 또 결과를 갖다가 가져올 수 있어요. 프로세스 이주. 자, 교재 한번 보겠습니다. 데이터 이주를 먼저 설명했네요. 사이트 간의 데이터를 갖다가 옮길 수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연산 이주죠. 네, 연산 이주라는 것은 연산을 갖다가 저기 요청을 해서 그 결과만 내가 받는 겁니다. 네, 그래서 가장 바람직한 이주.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어떤 함수 호출이라 해서 원격 프로시저 호출이라고 하죠. 그래서 인수를 던져주고 그 다음 처리한 그 결과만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프로세스 이주죠. 네, 프로세스 또는 프로그램 전체를 갖다가 다른 사이트에서 실행시키는 것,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 이주 방법이 허용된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또, 자, 이렇게 해서 어떤 병렬 처리, 그 다음 분산 처리, 여러 가지 어떤 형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